우리 국민혁명당에 관련된 내용을 기독자유통일당 대표 되시는 고영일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독자유통일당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어, 기독자유통일당과 우리 국, 국민혁명당이 이번 주 금요일 통합 전당대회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합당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혁명당으로 통합이 될 예정입니다. 왜 국민혁명당이 여러분들한테 필요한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김학성 교수님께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차별금지법은 다름 아닌 바로 가정과 사회와 국가를 해체해서 공산주의 법제화가 완성됐다는 그 내용이 바로 차별금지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맨 먼저 공산당 선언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노동자에게는 조국이 없다. 그러므로 잃을 것이 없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바로 이 내용이 차별금지법에 녹아들어 있다는 겁니다. 많은 국가에서는 그 이름을 차별금지법, Anti-Discrimination Act, 또 어떤 국가에서는 Equality Act, 평등법이란 이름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기존의 차별금지법이란 이름 때문에 기독교와 많은 건강한 가정을 생각하는 국민들이 반대를 하니까 이상민 의원이란 그 사람이 이름을 교묘하게 평등법으로 바꿨습니다. 영국에서 평등법이란 이름으로, 즉 Equality Act란 이름으로 지금 시행되고 있는 이 법안이 나오는데, 차별금지법의 다른 이름입니다. 거기에는 국적에 따른 차별금지가 있습니다. 왜? 노동자, 공산주의자들에게는 바로 국가가 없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적에 따른 차별금지를 했을 경우에 가장 혜택을 누리는 자가 누구들이, 누가 되겠습니까? 바로 대한민국에 백십만 명이 들어와 있는 중국인들입니다. 이번에 국적법을 개정하는 내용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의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주권을 받은 자들의 자녀들은 대한민국의 국적을 취득하도록 하는 이 제도, 그 혜택을 보는 사람이 이번에 통과되면 삼천 명 정도가 발생하는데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중국인들입니다. 그들이 들어와서 백십만 명이 한, 한꺼번에 들어와서 대한민국 우리 자녀들의 직장을 위협하고 이미 뺏어갖고 우리의 일자리를 뺏어갖고 그런데 이제는 국적에 따른 차별금지를 하면 대한민국 국적을 소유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동일한 임금을 주고 동일하게 대한민국에서 투표권을 행사하고 백십만 명이면 바로 광역시 하나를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이런 숫자입니다. 이런데 중공의 자금이 들어와서 모든 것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률을 위협하고 대한민국의 가정과 국가를 위협하는데 우리가 이제까지 미워도 다시 한번 계속해서 찍어왔던 우파정당이라는 국민의힘, 국적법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까? 평등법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까? 중국인들을 내쫓겠다고 중국에 가 있는 우리 기업들을 다시 유치하겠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못합니다. 왜냐고요? 기독자유통일당이 두 달 전에 기독자유통일당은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정치 자금을 일체 받지 않습니다. 플래카드를 걸어놨더니 우리 당 말고 다른 당에서 그걸 떼달라고 난리. 여러분, 이 자리를 들어서 국민혁명당만이 바로 중공 정치 자금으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에 대중국 강경 정책을 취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국민혁명당은 앞으로 창당 이후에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는 백십만 명의 중국인들을 전부 다 내쫓고 우리의 일자리를 가져오며 중국으로 가 있는 공장들 다시 유치할 겁니다. 사드보다 더한 것들을 우리가 다 우리가 준비를 할 겁니다. 예컨대 요코스카항에 있는 미치함대 기지도 제주 해군 기지에 유치하도록 할 겁니다. 대중국 강경 노선을 취하면서 우리 국민들의 일자리, 우리 국민들의 모든 국가 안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정당은 바로 국민혁명당밖에 없기 때문에 거짓 우파, 국민의 힘 한번 응답하라. 우리는 중공으로부터 정치자금을 일체 받지 않아서 대중국, 중공에 대해서 할 소리 다 한다. 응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국민혁명당은 거기에 대해서 완벽한 우리의 대응책들을 갖고 있습니다. 일조 달러를 중공에 대해서, 중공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 국가에 입힌 그 손해배상금 일조 달러 청구 소송까지 제기할 예정입니다. 이 돈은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국방을 위해서 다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